짭짭. 어, 맛있어. 썩은 고기 넘나 맛있는 것. 헐, 들어간다. 헛! Hi 브롱이들, 브링입니다. 오늘은 금요일도 아니지만 모바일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왜냐? 수많은 브롱이들이 요청했던 게임이 드디어 나왔기 때문이지. 바로 똥꼬괴물! 그 녀석은 아주 무섭고 포악한 놈으로 소문이 났었죠. 이번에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바로 더 비지터 키리캣 카리지. 과연 이번에 똥꼬괴물이 <laughs> 어떤 대학살을 보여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컴퓨터로 즐겼었는데 이번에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네요. 도대체 이놈의 똥꼬괴물의 인기는 어디까지인 거야? 자, 여러분, 똥꼬괴물의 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똥꼬 샷, here we go! 스타트! 어, 뭐야? 비디오 테이프를 집어넣네. 샬라샬라. 어, 운석 떨어진다. 똥꼬 괴물이 들어있는 운석이죠. 지구 침략 성공인가? 자, 시작입니다. 지금 보면 무슨 마당 같은데 <laughs> 운석 똥꼬 괴물이 떨어졌습니다. 좀 돌아다녀볼까? 야, 이거 무슨 만화 같은데 쓰리디야. 오, 그래픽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야, 일단 여기 집으로 한번 가볼까? 안녕하세요. 어, 입성했다, 입성. 현관까지 왔습니다. 여긴 또 누가 살고 있을까? 딱 보니까 카페트 밑에 저놈 수상작은데. 헛! 열쇠. 그럼 이걸로 문을 열면? 야, 이런 식으로 아이템 조합으로 풀어나가는 건가 봐요. 좋았어. 할머니 hi. 고양이 두 마리 hi. <laughs> 니들은 나의 밥이다. 이 외계인은 뭐 이런 것들 지구인들을 먹고 성장하죠. 고양이가 있는데 이거 레이저 포인트 아니야? 헛? 하, 뭐야? 하? 어, 그렇다면 어, 뭘 해야 될까? 어, 공? 어? 장난해? <laughs> 야, 이번에 똥꼬괴물 왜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어, 잠깐 옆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는 부엌이고 믹서기. 이거 똥판 아니야? 똥판? 어, 냉장고다. 썩은 물고기를 믹서기에 갈아보겠습니다. 냄새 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썩은 물고기를 사료통에다가. 아! 야, 이거 먹어라 이거. 어, 뭐야? 내가 사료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말인즉슨 감이 옵니다. 고양아, 일로 와. 이게 종소리 같은데? 딸랑. 하하하, 드디어 쩝쩝쩝쩝. 어, 맛있어. 썩은 고기 넘나 맛있는 것. 헐, 들어간다. 헛! 하! 하! 똥꼬샷! 내장을 다 끄집어냈네? 아, 넘나 잔인한 것. 배변판에 내장을 쏴버렸습니다. 쩝쩝. 야, 내장 먹을 수 있다. 쩝쩝. 좋았어. 자, 일단 한 마리 클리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이제 너만 남았구만. 한 마리 우습지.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서랍을 한번 열어볼게요. 어, 봉투. 이거를, 이거 뭐지? 팝콘? 사탕? 사탕 담았어. 일단 레이저 포인트를 사탕에다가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조합 아니고. 책장? 어? 저기다 걸어버렸는데? 잠깐만, 고양아 레이저 포인트로. 야, 이거 사탕 먹어봐. <laughs> 안 되네요. 점프력이 약해서. 그렇다면 어, 이 레이저 포인트를 어, 여기다가? 어? 절로 뛰어갔어. 아, 이게 레이저 포인트 따라서 계속 왔다 갔다 하네. 그렇다면 레이저 포인트가 이 선풍기를 가리킨다면? 야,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만 널 죽이려면 어쩔 수가 없어. 선풍기! 가버려! 아! 짧았다. 나 이거 왜 안 되냐? 이 고무공을 탁자 위에다 올리면 이걸 밟아서 띠용 해가지고 선풍기로 가면 하하하하! 나의 상상력. 레이저 포인트를 다시 이쪽으로 비췄다가 고양이가 저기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요걸 다시 선풍기로 비추면 또잉? 어? 아, 짧아. 안 되는데? 야, 그러면 선풍기 가지 말고 저 고양이 사탕 한번 건드려보자. 아까 이거 안 됐었잖아. 고양이 사탕? 또잉? 오케이! 뭐가 될 것 같죠? 지금 되냐 너? 잠깐만, 이거 선풍기로 한번 해볼까? 어, 저걸 타고 올라가서 아, 아. <laughs> 야, 이거 완전 어, 하드코어 하네요. 어, 끝내준다. 똥꼬샷. 이제 내가 먹을 시간이지. 아, 저, 이것도 먹을 수 있나? 벽에 걸린 거? 아, 이거 못 먹는다. 너무 아쉬운 것. 욕심 부리지 말자. 자, 그렇다면 남은 건 할머니. 할머니 혼자란 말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i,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 여기 고양이 한 마리 더 있다. 늙은 고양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쟤는 어떻게 잡지? 전기 코드? 어, 잘라버렸어. 전기 코드를 잘랐단 말은 전기가 통할 수 있다는 뜻 같은데 왠지? 잠깐만, 램프 아니고 서랍에 뭐들? 도끼? 열쇠 있다. 열쇠 챙기고. 아, 총? 열쇠로 총 열어보자. 총. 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면 이 열쇠가 부엌에 있는 거기 열쇠 서랍인가봐요. 부엌으로 간다. 여기다 여기. 오케이. 총알은 아직 문을 못 열었으니까 칼부터 챙길게요. 저기요, 이 칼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 칼로 그냥 바로 고양이 베버리는 건가? 싸우자! 야, 병맛 사무라이! 안 되는데? 넘어가 볼까? <laughs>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넘어가자. 어? 걸렸다! 안 돼! 이 방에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인가? 그렇다면 아, 우리가 도끼를 깜빡하고 있었다. 도끼로. 야, 저기 타워 금방 부서질 것 같은데? 내가 딱 찍어버려? 헐! 에잉! <laughs> 바로 이거야. 어, 야, 물 엎질러졌다. 물이랑 전기는 찰떡궁합이지. 이 전선을 가지고 물에다가 하면 될까? 헐! 와! 통구이! 어? 살았어. 이 자식, 전기 통하고도 살다니. 그렇다면 나에게 무기가 있지. 찔러버려! 아이, 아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전기가 안 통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야, 칼도 안 돼, 도끼도 안 돼, 전기도 안 돼. 그러면 여기 위에 유리병으로 냅다 그냥 막 던져버려! 어?
야, 야, 열쇠 나왔다. 자, 그러면 이 열쇠로 총 열어버리는 거지. 샷건. 오케이, 좋았어. 아까 거기 총알 있었잖아. 끝났다. 조금만 기다려라. <laughs> 자, 여기서 아까 우리 총알이 있었잖아요. 오케이야, 끝났다. 내가 왔어, 고양이. 자, 총 들고요. 빠이짜이젠 뚫어버렸는데? 도끼로? 헐! 야! 야, 도끼로 잘랐는데 살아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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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 제발 좀 죽어라. 칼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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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안 되냐? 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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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걸 어떻게? 야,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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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냥. <laughs> 고양이 완전 박살났다. 얘 어떻게 죽이자? 총으로 한 번 더? 어! 아, 야, 그럼 알, 알콜. 아까 그 알콜. 지금이야. 지금 때가 왔어. 저 좀비 고양이를 처치해야 돼요. 지금 저보다 좀비 고양이가 더 무서워요. 여기다 부어버려. 어, 부어진다. 자, 알콜이 들어갔으면 라이터로 지져버려. 빠이차이젠나! 진정한 통구이가 됐습니다. 저 녀석은 좀비 고양이에요. 좀비 고양이. 저보다 더 무서운 놈입니다. 이제 남은 건 진짜 할머니 혼자 남았어요. 할머니! 이거 뭐지? 어, 어, 벨 울렸어. 어, 어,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쪽 방에 뭐가 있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틀리 있고. 어, 물 틀었다. 물 틀었고. <laughs> 할머니 양양이 김 서렸어요. 그렇다면 어, 변기, 변기인가? 틀리? 헐? 틀리 안에 들어갔어. 할머니 절 드실 건 아니죠? 이거 화장지는 왜 열었지? 호출? 어, 휴지가 없다. 김을 못 닦았어요. 앞이 안 보여. 헛! 와! <laughs> 이럴 수가. 아이, 극혐이다. 벌룬에 뭐, 야, 이거 이것도 루트가 두 가지예요. 일단 지금 첫 번째 죽었거든. 이거 갈 수 있나? 야, 죽이는 방법이 더 있어. 이거 공기를 이용하는 거지. 잠깐만, 그렇다면 내가 놓친 게 있을 수도 있어. 가보자. 아이템, 아이템, 놓친 아이템이 이거 가죽. 야, 되네. 이 가죽을 공기 주입기에다 가지고 가면 풍선이 되는 거 아닐까? <laughs> 고양이 풍선 각입니까? 헛? 어! 잠깐 호출 해볼게. 할머니! 고양이가 살아있어요. 헐! 심장마비로 죽었어. <laughs> 할머니! 와! 야, 이건 아니다. 야! 이건 아니지. 야, 지금 뇌를 먹었다. 뇌를. 뇌, 뇌, 뇌. 대단한 놈이다, 너 진짜. 대단해요. 오! 성장했다. <laughs> 일 단계 성장. 어, 옆집인데? 옆에 젊은 이쁜이 누나가 살고 있는데 거기를 노리고 있는 똥꼬 괴물찡. 자, 다음 편도 계속해서 개발되는 모양입니다. 오늘 어쨌든 해봤는데, 야, 이거 모바일 게임인데 왜 이렇게 잔인하냐. 어쨌든 하드코어 똥꼬 괴물을 즐기시는 브롱이라면 한판 해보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이 피해 현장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고고싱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딸랑딸랑 알람 버튼, 겜브링 채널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再见.